공주야, 아빠가 잘못했다. 예, 어제 말도 잘 못하겠네요. 예. 돈스파이크 삼촌하고 고양이 삼촌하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만나서 술을 한잔 했거든요. 근데 지금 공주가 왜 두 발로 서냐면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엄마가 밥을 안 줬대요. 지금은 새벽 5시 반이거든요. 근데 왜 밥을 안 줬는데 공주가 자고 있는데 계속 두 발로 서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급하게 영상을 켰습니다. 예. 배가 고픈가 봐요. 예. 지금도 서더니 두 발로 섭니다. 그래서 손으로 오라이도 해요. 오라이. 근데 지금은 안 하네요. 예. 그래서 제가 왼손으로 오라이 하는 거 보셨죠? 왜 그래, 공주야? 밥 안 먹은 게 뭐 나하고 뭔 상관이야? 어저께 밥 아빠가 줬는데. 아, 제가 지금 술이 덜 깬 관계로 평소처럼 말을 잘 못해요. 예. 어쨌든 공주가 두 발로 쓰길래 보여드립니다. 지금 공주 쌩얼인데다가 귀도 안 묶었어요. 근데 귀여워요. 예, 주특기 나옵니다. 두 발로 서기. 그 후 오라이를 합니다. 오라이. 아, 오라이가 간식인 줄 아나? 오라이 한다. 저 주특기 왼손 오라이. 아, 공주가 좋아하는 닭똥집. 어머머머머. 고구마. 닭똥집. 고구미 갖다 줘야 되겠어요. 예. 이거 먹고 공주야 한숨 더 자자. 어저께 고양이 삼촌이 술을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아빠 술이 들겠다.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? 너 누워봐. 누워봐, 예삐야. 알았어, 내놓으라고. 알았어. 기다려. 예, 갑니다. 네. 요즘에 공주가 좋아하는 간식이 닭똥집이에요. 아, 이게 뭐야? 이모가 보내주신 꽃게 15kg라고 게장을 담가주세요. 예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공주 좋아. 아이고. 엄마는 입을 잘 덮고 계세요. 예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닭똥집을 맛있게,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닭똥, 빨리 먹어. 빨리, 빨리 먹어요. 예. 공주가 먹습니다. 예. 닭똥집을 좋아해요. 예. 자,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냅두면 공주가 저걸 먹습니다. 일단 닭똥집부터 드세요. 아유, 좋아.
한 5분간은 두 발로 서 계신 것 같아요. 예. 여기, 여기, 오고고고고, 오고고고고, 손을 뒤져 먹습니다. 아이고, 똑똑하구나. 예, 공주를 언제 미용시킨다고요?
돌아오는 수요일.
예, 돌아오는 수요일날 미용을 한답니다, 공주가.
주말.
아, 주말이요? 예, 지금 공주가, 예, 집 나온 강아지처럼 지저분해가지고, 예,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, 야, 이거 가루 먹어야지, 가루. 앉아, 앉아. 아빠 손 줘. 손 빨리. 옳지. 어이, 잘한다. 저쪽 손. 저쪽 손을 달라니까 이건 왜 오른손만 줘. 아니, 이제 누가 일어나래. 아, 이제 그만할 거임. 아빠 잘 거야. 안녕히 계세요.